해경과 일일구 구조대가 방파제 구조물 사이에 떨어진 남성을 들것에 옮겨 끌어올립니다. 방파제 사이를 뛰어다니다 미끄러지면서 추락해 머리를 심하게 다친 겁니다. 사고가 발생한 곳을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안전장비 없이 낚시하는 사람이 눈에 띕니다. 이곳은 방파제 추락 사고가 잦은 곳이지만 사고 예방을 위한 현장 조치는 현수막이나 안내판 설치 등이 전부입니다. 출입을 제한하는 안전펜스 자물쇠는 누렇게 녹이 슨 채 제 기능을 잃었습니다. 양양의 또 다른 방파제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구명조끼나 낚시용 신발 등을 착용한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들어가실 때 어떤 기본 장구 같은 거 하세요?
구명조끼하고 신발 벗어 다 벗어놓은 거예요.
올해 강원 동해안에서만 열세 건의 방파제 추락 사고가 발생했고 한 명이 목숨을 잃었지만 안전 불감증은 여전합니다.
방파제는 놀이를 위해서 만들어진 구조물이 아닙니다. 난간을 넘어가서 낚시를 하거나 통행을 하는 경우 추락하여 크게 다칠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사고 다발 방파제는 조례를 통해 낚시 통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고 실제 경북 포항에 두 곳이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강원 동해안에는 한 곳도 없습니다.
관리는 이제 도인데 또 시가 또 하는 데가 있고 부서별로 다르고 이제 뭐 군, 군이 하는 데가 있고 막 이렇거든요. 해경이 하거나.
최근 삼 년간 동해안에서 방파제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람은 일곱 명. 보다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하얀입니다.